누가 좋겠냐 그러니까 신하들이 광해 그래. 그러니까 그냥 선조가 그냥 얼결에 그리하라 그래서 신성군이 세자가 되는 게 아니라 광해가 그냥 얼결에 그냥 그리하라 소리 때문에 세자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들 같은 심정이 어떻겠어? 몇 년 공을 들여서 내가 난 신성군으로 해놨었는데 급하다고 그냥 엉뚱한 놈을 그냥 세자를 만들어 놨으니 속이 뒤집을 거 아니야? 피난 가는 내 들볶였겠죠. 선조가 그랬어. 에이, 내가 급해서 그랬는데 난리 끝나면 환도해서 네가 난 새끼 신성군하고 광해군하고 바꿔줄게. 그러니까 이분 어머니가 알았어요. 그래서 잘 갔는데 아, 이게 신성군이 피난지에서 병으로 죽지 뭐야 이게. 그러니까 이분 어머니하고 선조의 의지가 그냥 사라졌지. 광해는 그냥 얼결에 세자 명찰 달고. 난리 끝나고 이제 환도했는데 선조가 그냥 이 서자들 후궁들이 난 자식들은 그냥 다 되기 싫어해요. 아이, 왕비 소생 대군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내 팔자 참 더럽다. 그런데 이제 첫째 왕비가 죽으니까 멜름 선조가 둘째 왕비를 얻어, 인목왕후. 근데 인목왕후가 선조의 염원을 받아들여서 아들을 쑥 낳은 게 영창대군이에요. 그러면 선조가 아이고 대군 네가 빨리 커야 내가 자리 물려주지. 그럼 광해는 쳐다보니까 잘하면 저놈이 왕 되겠네. 그리고 이제 입맛 다시고 있는데 영창대군 2살 때 선조가 죽어요. 그러니까 광해한테는 다행이지. 그래서 뭐 2살짜리 대군하고 뭐 이게 게임이 되나. 그냥 광해가 왕이 되죠. 왕이 되고 나니까 광해가 이분 어머니가 자기를 왕자 시절 아버지한테 이간질한 걸 다 아니까 이분 어머니가 난 이복 동생들을 모아놓고 니가 나한테 무슨 죄를 저질렀는지 너희들 아느냐? 지금부터 나한테 너희들은 죽어봐야 돼. 그리고 들들 볶으니까 인조 아버지가 1619년에 화병으로 죽는 거야. 그런데 그때 광해군이 죽었을 때, 아유, 살았을 때는 있지만 참 죽은 놈이야 미워할 수 있나. 그 후이 장사 치러졌으면 안 쫓겨났을 건데. 아이, 쪼다가 돼가지고 그냥, 아유, 그럼 잘 죽었네. 저놈 내 눈에 띄는데 장사 지내지 못하게 그냥 장사 일체 지원하지 마. 그러니까 묻힐 땅이 없는 거야, 한양에. 그래서 처갓집 선산, 저기 경춘선 금곡역 뒤에 군장리라는 처갓집 선산에가 묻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 아들이 아버지를 외갓집 선산에서 장사 지내면서 이를 북북 가는 거지. 삼촌이라고 말이야. 우리 아버지를 죽어서까지 이렇게 괄세를 해. 내가 더는 삼촌으로 군왕으로 못 보겠다.
얘는 못 보겠다는 건 뒤집어 엎겠댔어요. 그러니까 아버지 장사 치면서 반정을 결심해가지고 서인기를 꼬셔서 4년 뒤에 1623년에 인조반정 뒤집어 엎었어요. 근데 백성들은 광해 편이야. 아니 난리 났을 때 저기들 다 그냥 백성 버리고 고유식하고 피난 가서 우리 세자, 이 광해 세자 저하면 우리하고 같이 그냥 굶고 먹고 고생하면서 난리 치렀는데 이게 불쌍한 양반을 조카님이 내쫓았대. 이러고 백성들한테 그냥 막 악소문이 도는. 그 인조 뭐야 이. 그래서 안절부절하고 인조가 있는데 그때까지 살았던 인조 어머니가 죽어요. 1626년에. 그러니까 인조가 어머니를 왕비처럼 장사 지내면 백성들이 나라를 보는 눈이 달라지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어머니를 김포에서 장사를 지내는데 그때는 묘로 다 인조 아버지 어머니 같은 경우는 왕족 신분이 묘로 묻히게 돼 있어. 야, 백성하고 똑같이 묘로 우리 아버지 어머니를 모시면 백성들이 나를 더 깔볼 거 아니냐? 묘보다 한 번 높은 무덤 만들어봐. 그러니까 신하들이 막 공부를 했는데 중국 제후들이 원을 쓴 예를 찾아냈어요. 그 제도 도입해서 우리 아버지 어머니도 원으로 했지 뭐. 그래서 어머니를 1620년에 원으로 해놓고 아버지가 관리해야 돼요. 아버지는 묘로 있으니까. 아버지도 흥경원으로 올려놓고 봐도 그냥 찜찜해. 이거 뭐 외갓집 실거리 들어가서 외롭게 계시될 거 없지. 에이, 어머니 옆으로 옮기자. 정묘호란이 나서 그냥 난리 뒤숭숭한데 어머니 장사 지낸 이듬해 아버지 1627년에 여기로 옮겨놔요. 그리고 백성들한테 제했는데 백성들이 안 받아요. 놀고 있다 놀고 있어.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신하들하고 대책회의를 해. 도대체가 백성들이 왜 이러는 거야? 전하, 이 신하들이야 전하의 정통성을 건드리는 얘기를 입도 뻥끗 못하지만 백성들이 어디 그렇습니까? 그냥 백성들은 전하가 왕의 아들도 아닌데 삼촌 몰아내고 왕 노릇하는 거라고 저렇게 난리를 치는 거예요. 어쩜 좋냐. 아, 왕의 아들이 아니라고 난리 치니까 전하가 왕의 아드님이 되면 되는 거지 뭐 걱정을 하십니까? 무슨 수로 내가 왕의 아들이 되냐? 돌아가신 전에 아버님은 왕을 만드시면 되죠. 그래서 조정회의를 해가지고 신하들이 상의에서 상소를 올려주기를 바라요. 왕명으로 자기 아버지 왕 만든다 그러니 그림이 이상해. 근데 이게 찬성 반대 찬성 반대고 몇 년이 가도 안 올리는 거예요, 이것들이. 그러니까 이제 인조가 왕 된 지 10년 차, 1632년까지 간신히, 내가 간신히 기다려, 더는 못 기다린다. 반대하거나 말거나. 근데 1632년에 그냥 왕으로 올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왕의 생부 생모 무덤 원을 왕의 무덤 등으로 올리면서 석물을 싹 바꿔요. 바꿔서 이제 원시대 석물을 좀 묻었는데 겉으로 이렇게 드러나서 직원들이 저기서 하나 캐다 저기 놓은 게 저 비석받침 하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이제 참고하실 게 여기서 보시면은 봉분이 서서 봐도 눈높이로 잘 보이시죠? 측량을 기가 막히게 해서 그럴까? 어째. 근데 다른 정상적인 왕릉 가서 보시면 언덕이 높아. 언덕이 높아서 여기 뻣뻣이 서서는 봉분이 안 보여요. 엎드려서 절을 헤매봐야 봉분이 보일 만큼 언덕을 높여놨어. 그것도 왕릉의 권위를 높이는 수법이에요. 근데 이거는 이제 인조가 언덕을 높이려면 백성들 등짐을 빌려야 돼. 근데 이장 인조한테 대고 욕을 해야 되는 백성들을 불러대려니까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에이, 석물만 바꾸고 말아. 그냥 그런 거예요. 응? 이렇게 왕릉은 그렇게 통포지명은 낫지 않아요. 다른 데 가시면 엎드려서 절하는 자세로 봐야 봉분이 문구에 크게 간신히 보인다. 근데 제가 기본에서는 다 한 거예요. 지루하지 않은.